네, 우선은 침엽수와 활엽수에 대한 차이를 알아보고요. 이제 그 차이를 현미경을 직접 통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.
이거 살아있는 거예요?
왜 이거 아예 딱 돌리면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?
무거운 거. 제일 무겁다.
회전축을 돌려서 편백나무에 표본을 채취하는 게 재밌었어요.
너무 재밌었고 선생님들도 친절하고 어, 다음번에도 또 해보고 싶은 마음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
오늘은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다음번엔 두 시간 넘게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프로그램이 너무 재미있어서 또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더 참여하고 싶어요.
나무에 대해 새로 알았고요. 그리고 오늘 그 나무 종류에 대해 더 알아, 알게 되었어요.
신비한 나무 세계!